먼저 헝가리 의대 입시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알아볼까요? 헝가리 의대 입시는 두 부분으로 구성됩니다. 첫 번째, 지필시험. 일반 영어, 의학 영어, 생물, 화학 지식평가. 두 번째, 구술시험 교수님과의 면접이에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모든 시험이 영어로 진행된다는 거예요. 과학 지식은 물론이고 영어로 말하는 능력까지 필요하죠. 절대 만만하지 않은 시험입니다. 그런데 왜 쉽다는 말이 나온 걸까요? 이 오해가 생긴 건 한국 의대 입시와 비교했기 때문입니다. 한국에서 의대 진학이 얼마나 어려운지 아시죠? 매년 단 한 번의 수능 기회만 있고 모든 과목에서 거의 만점이 필요해요. 전체 입시생 중 상위 0.5% 정말 하늘의 별 따기죠. 반면 헝가리 의대는 3과목에만 집중. 영어, 생물, 화학 재시험 기회도 제공하고 다른 과목 부담이 없어요. 상대적으로 집중할 범위가 좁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놓치는 중요한 사실. 유럽 의대 교육은 입학보다 졸업이 핵심입니다. 입학이 목표가 아니라 졸업이 목표예요. 헝가리 의대는 입학 후가 진짜 시작. 6년간의 의대 과정을 성공적으로 마쳐야 진짜 의사가 될 수 있죠. 언어 장벽, 학습 방식, 문화적 차이까지 모든 걸 극복해야 합니다. 결론 및 전문가 소개. 그래서 중요한 건 제대로 된 준비예요. 단순히 입학만 목표로 하는 교육이 아니라 졸업까지 책임지는 참교육이 필요합니다. J&D 엘리트 프리메드는 입학 후까지 고려해 교육합니다. 11년 경력의 전문 교수진, 헝가리 현직 의대 교수의 직접 지도. 무엇보다 학생들이 의대 과정을 성공적으로 마칠 수 있도록 체계적으로 준비시킵니다. 입학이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는 마음으로 여러분의 진짜 꿈을 함께 이뤄가겠습니다. Outro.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나요? 헝가리 의대에 대해 더 궁금하시다면 카카오 채널 JND 엘리트 프리메드 언제든 문의하세요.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려요. 다음에도 유익한 의대 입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